한복 여행가와 한복 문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3.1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기념사업 추진위원회 권영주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서로 평등한, 그리고 여러 가지를 또 공유할 수 있는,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대한민국으로 함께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와중에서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그 반목을 이겨내고 또 함께 좋은 대한민국, 더 나은 대한민국으로 한 발짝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몇 년 동안 다양한 분들과 전통문화 그리고 한복, 우리의 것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왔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본 결과 우리가 생각하는 전통문화, 한복, 그리고 우리의 주체성이라는 의미가 굉장히 다른 것임을 알게 되었어요. 그걸 전통문화 프로젝트로 풀어나가는 중인데요. 그 안에서 좀 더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진짜 우리를 찾을 수 있는 시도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제까지의 대한민국 100년은 반목의 연속이었습니다. 이 안에서 우리는 많은 아픔을 겪었고 상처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앞으로의 100년은 이러한 다친 사람들, 아픈 사람들을 모두 보듬을 수 있는 좀 더 나은 대한민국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안에서 우리 스스로의 정체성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100년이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